밀양 백중놀이는 그 음력 칠월 십오일 전후한 용날로 잡아갖고 제발 풍년 들게 해달라 하면서 제사를 지내고 음복을 하고 난 뒤에 벌어지는 게 백중놀이입니다. 밀양 백중놀이에는 그 이제 양반춤, 그 다음에 병신춤, 그 다음에 범부춤, 그 다음에 오북춤, 이래 있는데, 쉽게 하면 그 예술적인 맛이 깊습니다. 소리나 춤 사이가 정말 특출하다. 뭐 신문사하고 그때 뭐 교수들이 그렇게 이야기한 거거든요. 그래 지정됐다고 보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 앞으로 계획은 밀양 북춤 공연단을 갖다가 모집해 가지고 북춤을 갖다가 엄마들, 밀양 엄마들한테 좀 전하고 싶고, 그 다음 저희들이 지금 아리랑을 갖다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항상 전수할 때도 남북 교류가 먼저 되면 백중놀이가 먼저 가는 것이 아니고 밀양 아리랑이 먼저 간다. 아, 다 이걸 해가지고 막 앞으로 열심히 할 그런 계획입니다.